반갑습니다. 남포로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시장은 쉬고 있는데 이미 판은 다 짜여져 가지고 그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어, 이럴 때 차트 보면서 시간 보내는 게 아니라 다음 주 준비를 해야 되겠죠. 정책은 이미 방향이 정해졌어요. 그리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포지션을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주가는요, 항상 정책 그 다음에 기업 준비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돈을 쓰면서 움직이게 돼요. 이런 구간에서는 순간적으로 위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이죠. 세력 스케줄로 두산 에너빌리티도 곧 파동이 시작이 될 거예요. 어떻게 잡아가야 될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셔가지고 내일부터 바로 대행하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기사 보면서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국내 증시가 5000포인트 올라가면서 한국 경제가 제대로 평가를 받고 있다. 디스카운트 해소되고 있다. 이러면서 국민연금의 고갈걱정도 없어진다. 이런 얘기죠. 다시 뜯어보면 국민연금도 주식 투자로 엄청난 성과를 내고 있어요. 우리도 뒤쳐지면안 되겠죠. 그러면 내 계좌를 살려줄 수 있는 주식은 어떤 걸까? 한마디로 돈이 되는 주식이에요. 어떤 게 그러면 돈이 될까? 답은 간단합니다. 세력이 움직일 수 있는 명분 그리고 세력이 움직이는데 맞춰 주는 일정이 필요해요. 이런 종목을 세력들은 목표가까지 끌고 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어떤 명분과 일정이 있는지 제대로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원전 천연가스 발전 기자재 탑픽으로 오른 게 바로 두산 에네빌리티입니다. 요새 재파시 터지고 있어요. 미국 빅테크하고 자, 가스터빈 공급 계약에 이어서 유지보수 계약도 추가로 나올 수 있습니다. 이러니까 밸류에이션이 재평가가 되면서 주가 상승을 이끌고 있는데 국내 최초 원전 기술을 앞세워 가지고 자, 앞으로 소형 모듈 원자로에서도 결과 를 만들어낼수 있습니다. 이러니 증권사들이 앞다퉈가지고 목표가 20만원 40만원 계속 이렇게 상향조정을 할수 있다 이야기도 들리고 있죠. 중요한거는 이런 뉴스는 시작이 아니에요 사실 결과물입니다. 결과에 베팅을 하면 늦을 수 밖에 없어요. 중요한거는 왜 이런 기사들이 나올 까 누가 가장 이득을 볼까 이걸 파악해야 되는데 주가를 움직이는 건 뉴스 재료가 아니죠 바로 세력 스케줄입니다. 두산애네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원전 그리고 가스 관련해가지고 투자수익성을 확보를 했어요. 그기에 두산그룹 박용만 회장이 직접 현장으로 찾아가가지고 돈이 되는 걸 확인을 한 거죠. 그러면서 3년간 7천억 정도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이걸 두 배로 늘린 겁니다. 그리고 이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룹의 비핵심 자산도 매각을 했어요. 무슨 얘기예요? 진짜 돈이 되니까 들어간다는 거죠. 자 여기에 소형 모듈 원자로에 이어서 방사성 폐기물 이것도 미래 먹거리로 준비를 했거든요. 한마디로 원전 시장 쪽에서 엄청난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글로벌 인공지능 투자가 확대가 되면서 계속 몸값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주주, 그다음에 투자자, 그리고 세력 전부 다 움직인 거예요. 그리고 이걸 저는 예전에 소통방에서 올려 드렸죠. 그리고 세력 스케줄상 두산에너빌리티 첫 번째 매직 가격이 16,000원대였는데 이거 올려 드리면서 목표가 제시했고 앞으로 7배 넘는 상승 시나리오 보여 드렸습니다. 지금 2차 목표가 달성하고 3차 목표가 달성하지 않았거든요. 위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진짜 정보예요. 세력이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지, 어디서 마무리 시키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고 욕심부리다가 물리지 않거든요. 이거 진짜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하나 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25,000원이거든요. 그 뒤로 12,500원까지 내려왔지만 38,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직가를 계산하는 시기인데요. 여기 클로즈에 25,000원을 넣으면 돼요. 자 25,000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38,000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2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9,600원에서 바닥을 잡고 35,000원까지 올라갔다가 15,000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9,600원을 놓고 5.35,000원 놓고 15,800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43,900원을 갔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21,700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43,950원 근처 왔고 22,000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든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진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99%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보면 두산 엔너빌리티 정말 잘 가죠? 상승장에서도 가장 필요한 게 세력 스케줄 목표값입니다 이게 없으면요 사실 수입 보는 거 쉽지 않아요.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왜냐 주가가 절대 곱게 안 올라가요. 바닥 잡고 딱 올라가죠 저점 테스트를 한번두번 번 하면서 올린 거다 빼버립니다. 그리고 다시 위로 튀었을 때 조정을 또 세게 주죠. 그러다가 또 올라갈 때도 흔들고 하다가 몇 달을 잡아놓죠. 이때는 급락도 들어왔어요. 그리고 박스권 돌파하자마자 또 눌렸다가 이번에 올라가고 또 흔드는 겁니다. 세상에 이렇게 눌려대니까 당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수많은 눌림 목 중에 한 번이라도 당하죠. 신고가 절대 못 챙겨. 합니다. 저도 많이 당했죠. 처음에 한번두번 번 당했을 때 그냥 넘어갔는데요. 지나놓고 보니까 많이 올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공부도 많이 하고 금액도 늘렸습니다. 오 반복되더라고요. 화 엄청 났습니다. 눈물도 나고. 여러분들은 저처럼 또 개꿀이 필요 없어요. 제가 지금부터 고급 정보 드릴 겁니다. 부산 에너빌리티 날짜 받아놨죠. 무슨 날짜냐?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우리는 이날 목표가 꼭 체크하고 반드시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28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소통방에서 목표가를 잡아드렸습니다. 세력 매집 시작 가격이 13,000원이었고요. 1차 목표가 78,000원부터 3차 30만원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렸는데 이 30만원을 찍었을 때 제가 기사를 올려드렸어요. 1시간 만에 시총이 60조가 증발했다. 이거는 더 이상 욕심부릴 때가 아니다. 이미 20배 상승 시나리오 적중했기 때문에. 자, 이런 구간에서는 우리는 챙겨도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축하드린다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 뒤로 에코프로가 어떻게 되었나요? 30만원 했던 주가가 37,800원으로 많이 내려왔는데, 대박인 건 뭐냐? 여기 하루 만에 37,800원, 저가를 아래 꼬리를 달았는데, 정확하게 골프 목표가 이후에 눌림목 완성 구간이 4만원 되었습니다. 여기 정확하게 찍고 다시 위로 올라오기 시작한 거예요. 지금 10만원 알아보고 있죠? 이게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결과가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도 바로 이겁니다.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 수가 없어요. 보시면 12,000원부터 30만원대까지 엄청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조정을 받았다가 분위기를 바꿔놓고 있죠. 쌍바닥이다. 이제 간다 생각하고 딱 잡았을 때 어떻게 되냐면 보이시죠? 주가가 계속 내려옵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까지 내려온 거예요. 37,000원 대까지 아까 설명드렸던 자리가 이 자리예요. 여기서 꺾어진 거 보고 딱 던지죠? 그래도 늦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강조드리는 게 주식 시장은 절대 혼자서 싸우시면 안 돼요. 무엇보다 차트가 좀 이상하고 안 좋은 소식도 나오잖아요. 악재. 그럴 때 버티는 거 이런 것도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는 고급정보, 세력 스케줄로 계좌를 늘려나가고 계시죠. 이게 가능한 이유가 고점에서는 항상 탈출할 수 있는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식 투자가 즐거우신 거예요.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010-7529-8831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8배, 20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들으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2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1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2차 목표가 3차가 파란색 목표가 인데 큐라클도 이 3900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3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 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m 티에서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안돼 가지고 60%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250%고 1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 주셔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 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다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9시 5분 딱 개장하고 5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움직였는 아시5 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 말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킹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 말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메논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두산 에너빌리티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매주 매일 공략하는 단계급등주 단타 한 종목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전에 한번 결과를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상품 하나 드릴 건데 지금까지 제 영상이 마음에 든다 그러시는 분들 구독, 좋아요, 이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국내 증시가 역사적인 포인트를 눈앞에 두고 있지만 상승 피로감도 분명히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환율 리스크에 대한 경고가 나오고 있죠. 이럴 때 진짜 제대로 된 주도주를 잡는 게 필요합니다. 결국 시장이 흔들려도 내 계좌를 지켜줄 수 있거든요. 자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차트로 설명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움직이고 있는 주식입니다. 주목해야 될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51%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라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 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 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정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포로 같은 경우에는 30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일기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는 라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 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30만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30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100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수익률은 10배 아니죠. 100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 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수 있는 대박을 줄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살려보시 시킬 바랄게요.